머리에 디스플레이 장비를 쓴 군인이 사람 모형 앞에 앉아 있습니다. 장비로 본 화면에는 얼굴을 다치고 기도가 막힌 부상 장병이 누워 있습니다.
구강 내 이물질 발견되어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쉴 수 있도록 코에 장치를 집어넣어 보지만 가쁜 호흡이 이어집니다.
호흡 확인하겠습니다. 호흡은 분당 30회 이상으로.
원인을 찾기 위해 옷을 벗기자 새로운 상처가 드러나고 이에 맞춰 소독과 처치를 합니다. 위급 상황을 설정한 증강현실 속에서 군인들이 직접 몸을 움직이고 의료장비를 이용해서 실전 같은 훈련을 하는 겁니다. 지금 제 가슴에는 총상이 나 있습니다. 교육생들은 이렇게 가상의 상황을 부여받아 처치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응급처치를 받은 환자의 부상 정도를 분류해 가상 구급차에 태워 옮기거나 의무부대 배치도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절차를 직접 적용해 볼 수 있어 단순 강의나 기존 실습보다도 현실감 있고 빠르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증강현실 기술이 군 의무교육에 적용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군 의무교육도 첨단화, 과학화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가 전평시 응급 현장에서 장병 생명 구호 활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군은 증강현실을 이용한 의무교육을 활용해 민간 재난 대응을 위한 실습에도 이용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